자, 오늘 주제는 겨울방학!
대학생의 겨울방학.
<laughs> 저희가 방학 시리즈 2탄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입시가 끝났잖아요. 지금 딱 겨울 시즌이. 그래서 입시 끝난 분들이 어떤 걸 하면 좋은지, 그리고 저희는 어떤 걸 했었는지 이런 얘기들하고, 이번에 이제 저희는 어떤 겨울방학을 보낼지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 그러면 진니 씨는 어떤 계획을 하셨었나요?
저는 수능 끝나고 일단 아르바이트를 했죠. 그래서 저는 약간 자기 특기를 살리는 사람도 있고 뭐 그냥 가까운 데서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저희가 전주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옥마을에서 알바를 잠깐 했었고요.
맞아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알바 같은 거 하는 것보다 약간 취미를 만드는 시간을 보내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 가면은 진짜 취미생활할 시간이 많거든요. 그래서 미리 뭘 좋아하는지, 그리고 내가 뭘 잘하는지 그런 걸 찾는 시간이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잠깐 미술학원을 다녔었는데 아크릴화를 했었거든요. 그게 아직까지도 계속, 지금은 학원 안 다니고 있지만 취미생활로 혼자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예슬 씨는 수능 끝난 학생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활동이나 그런 거 혹시 있으세요?
저는 일단 친구들이랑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대학교 들어가면은 다들 여러 지역으로 흩어지기 때문에 만날 시간이 진짜 없어요.
음.
그래서 저도 초등학교 친구들이랑 거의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만나가지고 그 수능 끝난 기간에는 다들 시간도 여유로우니까 그때를 이용해서 같이 여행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유진 씨는 어떤 거 추천하시나요?
저는 일단 대학생이 되면 하고 싶은 리스트를 쭉 적어놨어요. 그리고 성인이 되면 하고 싶은 일? 예를 들면 뭐 술을 먹는다든지 운전을 한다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성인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그래서 저는 운전면허를 먼저 땄어요. 네.
그리고요?
그리고 성인이 되면 할 수 있는 일이 있듯이 학생 때만 할 수 있는 일이 또 있거든요. 뭐 교복을 입고 놀다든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학교 생활을 조금 더 애들이랑 추억 쌓는 데 집중을 했고, 이제 수능도 다 받고 성적 관리는 끝났으니까 친구들이랑 추억 쌓는 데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언니는 뭐 여행을 갔다던가 이런 건 없었나요?
저는 친구들하고도 여행도 많이 다녔고 또 가족들하고도 여행을 되게 많이 다녔어요. 왜냐하면 대학교를 다른 지역으로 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만날 기회가 별로 없어서 진짜 거의 일주일에 4번의 바닷가를 가는 적도 있고 그 정도로 많이 다녔는데 확실히 그때 많이 다녔던 게 지금 후회가 되지 않아요.
맞아요. 딱 그 시기가 제일 아무 걱정도 없이 결과 발표만 나면 되니까 마음 편하게 놀 수 있는 시기여서 전 그때 입원을 했어가지고 많이 놀러를 못 다녔는데 딱 이렇게 여유로울 시기가 많이 없으니까 여행을 다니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음, 음.
저는 그걸 못 해본 게 아직도 너무 한이에요.
아.
그럼 이번 겨울 방학에는 뭘 할 계획인가요?
저는 뚜렷한 여행 계획은 없어요. 왜냐하면 워낙 즉흥적인 스타일이라서 여행을 간다 하면은 거의 이틀이나 하루 전에 친구들이랑 계획을 짜고 여행을 가는 편이라서 즉흥적인 게 또 매력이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일단 예정되어 있는 계획은 알바를 하는 건데 저는 광고사진 영상학과예요. 그만큼 사진 찍는 일을 많이 하는데 알바를 사진관에서 하거든요. 알바를 통해서 좀 지식도 많이 얻고 되게 좋은 경험이거든요. 그래서 자기 학과랑 관련된 알바를 해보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그 알바를 하면서 그 학과에 관심이 더 생길 수 있고 또 이건 내 길이 아니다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미리 한번 몸소 느껴보는 식으로 학업에 관련된 알바를 해보는 거, 그거를 추천도 드리고 저도 하고 있고.
그럼 진아 언니는 이번 겨울방학에 뭘 할 계획인지 소개를. <laughs>
네, 저는 방학마다 원래 여행을 갔는데 이번에는 학교에서 하는 프로그램이 어학연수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번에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미국 피어스 대학교에 가서 어학 공부를 하고 영어를 더 배우고 전공 관련해서 더 지식을 쌓아서 올 계획입니다. 그럼 네.
참 학교 이런 프로그램을 진짜 언니가 잘 활용하는 것 같아요.
그럼 진 씨는 어떤 활동을 하나요?
저는 저희 여름방학 계획했던 그 영상을 보면 여기에 띄워주세요, 영범씨. <laughs> 그걸 보면은 진아 언니가 학교에서 운영하는 그런 배낭여행 프로그램에 신청해서 돼가지고 언니가 유럽 여행을 갔다 왔던 게 있는데 이제 언니의 추천으로 저도 이번 학기에 저희 학과 사람들하고 신청을 했는데 운 좋게도 합격이 돼서 이번 겨울방학에 유럽 3개국 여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말고사 치른 다음날 바로 떠나요.
음,
그래서 이제 여행하는 거 제가 브이로그 같은 거 찍고 어떻게 하면 좀 합격이 잘 되는 것 같은지, 그리고 저는 어떤 식으로 준비를 했는지 이런 활동했던 것들을 정리해서 유튜브에 한 번 더 찍어서 올릴 계획입니다. 하늘이랑 같이 했거든요.
음,
예슬 씨는 계획 있나요?
저는 이제 방학이 되면 항상 저도 해외여행을 가요. 근데 저는 가족이나 친구들이랑 가는 게 아니라 혼자서 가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해외여행을 갈 때 이게 혼자서 계획하고 직접 다른 나라로 가서 이렇게 행동하는 게 뭔가 자신에 대한 그 level up 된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래서 혼자 여행하는 거 되게 추천하고요. 그리고 이번 겨울 방학 때 이제 초등학교 친구들이랑 처음으로 다 같이 해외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마카오로. 그래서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다 같이 가는 걸 것 같아서 약간 기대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취업 준비도 좀 해야 되니까 언어 공부도 좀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요새 혼자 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유행이고 혼밥이나 혼영, 혼자 여행 가는 것도 되게 인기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데 혼자 여행을 어디 갔다 오셨어요?
저 일본 오사카요.
나라를 사랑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우리나라 사랑하는 거.
네.
나라 사랑의 첫 시작이 국내 여행이라고 해요.
네.
국내 여행 중에서는 혼자 가본 곳이 있나요?
저 제주도 혼자 가봤어요.
얼마나 갔다 왔어요?
3박 4일로 갔다 왔는데, 저희 과 친구 중에 제주도로 의경을 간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랑 그 친구 잠깐 보러 가고, 그 보러 갈 때만 친구들 만나서 같이 간 거고, 나머지는 혼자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다녔거든요. 근데 제주도는 확실히 차가 있어야 편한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는 뭐 면허 있는 친구나 가족들이랑 같이 갈까 생각 중입니다.
청소년 때에 비해 성인이 되면 여행의 스케일이 확 커져요.
맞아요.
그래서 차가 필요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할 일 없을 때 면허라도 따는 게 정말 좋은 꿀팁.
이제 수능 끝나고 뭘 해야 할지 고민 중인 친구들에게 일단 최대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걸 추천하고요. 수능 끝나고 대학교 개강하기까지 그렇게 긴 여유를 가진 시간이 이제 없어요. 대학교 들어가면. 그러니까 최대한 자유롭게 살아보길 추천합니다.
그러면 이제 안녕 할까요?
네.
예비 배재인들에게
안녕.
안녕. <laughs> 아니, 어떡해요? <laughs> 자연의 나라. 자연 좋아하시는구나.
아니요, 저 쇼핑 좋아해요.
아, 네. 아.